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일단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 하면은 별의 별 일이 다 있었어가지고 그동안 유튜브를 못했었는데, 일단 메이플랜드를 다시 하게 된 계기는 주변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아는 분들이 또 메이랜을 다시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저도 그 추억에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작년에 접은 것처럼 너무 지루하게 느껴질 때쯤이면 또 접게 되겠죠, 아마도. 제가 또 반복적인 사냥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기 전에 레벨을 85에서 89까지 그리고 90을 코앞에 두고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사냥을 좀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지루하지도 않더라고. 이번에 하는 이벤트도 너무 경험치 효율도 좋고 그래서 이번에 좀 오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일단 자투를 먹어왔어요. 힘일상의 명중 이상 아주 조금의 스펙업을 해서 돌아왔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사냥해서 90을 찍고 제가 3상 라트엔더를 미리 사놨습니다. 라트엔더. 그래서 이거 이제 직작을 해볼 거예요. 제가 여기서 사냥하는 이유는 일단 파티 사냥하는 게 너무 귀찮고, 두 번째는 리플에 사냥터가 없더라고요. 그 버크였나? 듀크였나? 아무튼 걔네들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요. 진짜 옛날 죽수 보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사람도 없고 경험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동안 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더라도 이제 듀파 잡으러 갈 것 같아요. 메렌을 다시 시작한 지가 일주일 정도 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레벨 4개나 올릴 정도였으니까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 효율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좀 하루도 빠짐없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레벨이 쭉쭉 오른 것 같은데, 또 레벨 오르니까 재밌어. 메렌은 세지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레벨업하면 또 세지거든. 제가 그리고 좀 이따 90 찍고 라투엔더 직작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직작에 대한 진짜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옛날 영상 보시면 60% 주문서가 연속 3장이 터지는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는 주문서 가격도 좀 살벌했거든요. 200이었나 400이었나. 근데 지금 라투엔더 3상을 사서 5개만 붙여도 손해야. 이 5개가 더 싸냐? 그냥 살 걸 그랬나? 6개 붙여야 좀 많이 비싸게 팔 수 있던데. 다음 달 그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열심히 이벤트 참여하고 사냥하면 레벨을 몇을 찍을 수 있을까요? 대충 뭐 저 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100을 찍을 수 있을까? 나는 100까지는 못 찍을 것 같은데.
No no 충분히 찍을 듯.
100까지 찍을 수 있다고요?
아, 근데 그러면 이제 주말에 어디 안 나가고 사냥만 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만날 사람도 없으면서 바쁜 척.
만날 사람도 없으면서 바쁜 척 니은? 아, 맞긴 해. 근데 저도 놀고자 하면 놉니다. 그냥 요즘에 올해 목표가 좀 돈 모으기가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만나는 것 뿐이야. 만나고자 하면 만나지. 요즘에 술도 안 마시고 좀 과식을 좀 잘 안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더 만날 그 거리를 안 만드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요즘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살 빠졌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긴 하는데, 최근에 그 어느 축제를 제가 잠깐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 진행요원 분께서 그 야구선수 SK 와이번, 아 요즘 뭐지 SSG 야구선수 그 김광현 선수 닮았다는 얘기를 제가 처음 듣긴 했어요, 올해. 그러니까 태어나서 처음 들었는데 딱 듣자마자 아, 이게 칭찬인가 욕인가 싶더라고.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가 잘생긴 건 나도 아는데, 근데 요새 김광현 선수는 살짝 좀 많이 늙지 않았나? <laughs> 그러니까 나도 늙긴 했지, 나이가. 그 칭찬인지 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칭찬으로 생각하고 있긴 해. 근데 그때 제가 한화이글스 모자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김광현 선수 닮았다는 얘기 듣고, 근데 저 한화이글스 모자 쓰고 있는데요 이러니까 그냥 웃더라고. 그리고 제가 자투를 누클 확투로 먹었는데, 이제 저도 1년 반에 하다 보니까 불안했어요. 사기 먹을 것 같아서 불안해서 가지고 검색도 많이 하고 최대한 유명한 사람한테 받고 싶어가지고 찾아보고 그랬는데, 요새는 사기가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만약에 누클 자투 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간략히나마 제가 올려드릴게요. 녹화는 해놨거든요. 저도 사기당할까봐 혹시 모르잖아. 증거 영상을 남겨놔야지. 블랙박스를 찍어놨어가지고 필요하시면 제가 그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돈이 많았어요. 한 5천 있었나? 5천 있었는데 그 지인분들이 많아졌다 했잖아요. 하는 사람들. 그 자투 사라고 돈 좀 뿌리고 막 그래가지고 돈이 없네. 돈이 있었으면은 그냥 라투엔더 좋은 옵션을 샀을 텐데. 그죠? 옛날에 나는 여기 호진공창이 옛날에도 그냥 뭐 삼성 이렇게 먹으면 몇 천에 팔았잖아. 난 지금도 그럴 줄 알았어. 빨리 레벨업해서 좋은 아이템 떨구는 몬스터를 잡으러 가야 되겠다. 아니면은 라이칸이나 다시 잡으러 갈까요? 1B 파밍을 하러 갈까? 뭐 죽어라 해도 안 나오긴 하는 건데. 옛날에 그래도 제가 운이 좋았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이거 메렌 하면서 그래도 장공도 한 3장 먹었고, 주니어 예티 잡으면서, 그리고 라이칸 잡아서 1B도 먹었고, 이 파이렛에서 호진공창 두 자루인가? 세 자루인가 먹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래도 좀 먹을 건 다 먹으면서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강화운이 없어, 내가. 평소에도 제가 운이 많이 없다는 사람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인데, 만약에 내가 택배를 시키면 꼭 이상한 게 와. 뭐 반품을 시켜야 되든 교환을 받아야 되든 꼭 그런 게 와요. 저번에도 불닭볶음면 컵라면으로 시켰는데 한 박스를 시켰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딱 뜯으니까 소스가 다 터져 있는 거야. 근데 그거 뭐 그 고객센터 문의해가지고 하면은 뭐 공짜로 한 박스를 박는다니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귀찮아서 안 하긴 했어. 근데 꼭 그런 게 있더라고. 저번에도 화장품을 샀는데 화장품을 세트로 샀는데 원래 들어있어야 될 게 없고 다른 게 들어있고, 그래서 교환 환불 받았고, 침대 옆에 테이블 하나 놓으려고 테이블을 샀는데 테이블을 맞추는 나사가 하나 안 들어있더라고요. 또 그것도 문의해가지고 또 받고. 옛날에 냉장고도 샀는데 냉장고 냉동실 있는 작은 냉장고를 제가 샀는데 받아오고 나니까 똑같은 사이즈인데 냉동실이 없는 냉장실만 있는 냉장고가 있는 거야. 그것도 이제 교환 요청했고. 꼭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레벨업이구만. 얘네 잡으면 가보자. 힘들었다. 코마도 마스터 해주고. 패닉. 좀 세졌으려나? 코마 마스터 했는데? 뭐 레벨 하나 오른다고 뭐 세지진 않으니까. 어차피 이벤트 맵도 가야 되고 라트핸더 주문서도 해야 되니까 마을로 갑시다. 일단 조용한 곳으로 가서 할게요. 남들 안 보는 곳에서. 오케이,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 계획은 실패하면 가리고 밀게요. 근데 붙으면 천천히 해볼게. 뭔 느낌인지 알죠? 실패하면 그냥 소리 다 끄고 가리고 딱딱딱딱 붙이고, 붙으면 천천히 해볼게. 천천히. 첫 장이 제일 중요해. 첫 장이. 첫 장에서 터지면 안 된다. 하! 아, 나 미치겠네. 아. 바로 가겠습니다. 파란색이 들긴 했으니까 붙긴 했을 거 아니야. 그쵸? 일단 마지막 장은 붙어있다. 붙어있어. 아, 제발. 과연 라트핸더는 몇 개가 붙었을까요?
아, 진짜 미치겠네. 자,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해서 또 복귀 기념 강화도 해봤는데 역시 저는 강화를 하면 안 되나 봐요. 아, 진짜 첫 장 깨질 때부터 좀 어느 정도 짐작을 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이만 가보겠습니다. 뭐 터덜터덜 가야지 뭐.